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힘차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큰, 하나님의 큰 일을 기대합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큰 일을 기대합시다. 아멘. 또 이렇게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큰 일을 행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큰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제가 아는 한 지인분이 건설회사의 중역으로 일하고 있는데 그분의 카톡 부사에 이런 글이 늘 쓰여 있습니다. 바다에는 파도가 있다. 너무 당연한 말인데 한 번씩 그 카톡 부사를 읽어볼 때마다 어, 굉장히 뭐랄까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에는 파도가 있다. 너무 당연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바다에는 파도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냇물이나 강물에는 파도도 없고 너무 잔잔하고 안전하죠. 바다에 나가면 폭풍이 불고 주체만한 파도가 오기도 하고 거대한 그런 파도로 인해서 배가 뒤집혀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냇물에는 피레미밖에 살지 않지만 바다에 나가면 거대한 고래도 있고 수많은 어족자원들이 있고 그래서 큰 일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잉어과에 있는 한 물고기가 있는데 그것을 어항에 기르면 아무리 커봐야 이십 센티미터를 넘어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물고기를 갖다가 강에다 방류하면 일 년만 지나면 거의 막 일 미터까지 이 잉어가 큰데요. 어항에 있으면 여러분 안전하죠. 주인이 주는 밥을 먹으면 되고 그 안에서 아무런 천적도 없는 가운데 안전하게 시험을 치면 되지만, 그러나 기껏해야 커봐야 이십 센티미터지만 강물이 흘러가면 아마 여러분 치어떼면 수많은 이 먹이사슬에 의해서 잡혀먹히지 않겠습니까? 열 마리가 방생하면 두세 마리, 한 마리 살아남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일 년만 지나면 일 미터가 넘는 거대한 잉어로 자라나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 중에 하나가 베링해에서 게를 잡는 직업인데요. 알래스카에 있는 어부들이 딱 일 년에 삼 개월도 안 되는 약 백 일 정도의 시간 동안 조업을 하는데, 차가운 바닷가에 나가서 거대한 저 깊은 차가운 바닷속에 있는 게를 잡아 올리는 이 직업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거센 파도와 비바람, 온갖 위험이 도사리는 작업 환경에서 이제 게를 잡다 보면 참 정말 사고가 비일비재하고 죽는 일도 많은데요. 또 짧은 시간 내에 최대의 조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몇 날 며칠 잠을 안 자지 않고 미친 듯이 일을 합니다. 근데 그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기 때문에 불과 삼 개월에 백 일 남짓한 일을 하지만 일억이 넘는 돈을 받는다고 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인 거죠. 위험을 많이 감수하는 만큼 받는 이익도 큰 거죠. 그래서 오늘 말하기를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광풍이 불어서 거대한 파도가 일어날 것을 각오해야 되고 때로는 당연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배를 바다에 띄우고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분명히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볼 것인데, 첫 번째가 뭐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닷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여러분, 큰 물에서 배를 띄우며 일을 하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분명히 기적과 역사를 볼 건데, 근데 여호와께서 제일 먼저 행하는 게 뭐냐면 기적 이전에 뭐예요? 광풍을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광풍을. 어느 정도 물결이냐? 여러분 이십육 절에 뭐라고 하면 봅니까? 하늘로 솟구쳤다 깊은 곳으로 내려가니. 정말 하늘로 솟구칠 만큼 거대한 파도가 일어나서, 여러분 한번 유튜브 영상을 한 번씩 보면 거대한 군함도 그냥 몇천, 몇만 톤에 아니 몇천 톤 하는 그런 거대한 백 미터가 넘는 길이가 그 군함도 거대한 태풍이 밀려오면 그야말로 이 한 주먹 조각배 아니면 나뭇잎처럼 그 파도에 파도를 타고 넘는 것을 보는데요. 그처럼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그래서 그 위험 때문에 영혼이 뭐라고 했습니까? 영혼이 녹는다고 합니다. 이십칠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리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어느 정도의 위험이 오느냐? 영혼이 녹는데요. 영혼이 녹고 이리저리 구르고 취한 자같이, 여러분 파도가 치면 사람들이 배멀미를 하죠. 막 토하고 떼굴떼굴 굴러다니고 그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고통 속에서 비틀거리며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고 영혼이 녹아내리는 그런 고통이 밀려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큰, 아니 우리 뭐 큰 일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 광풍을 보내서 폭풍을 일으킬까요? 여러분, 그렇게 해야만 우리 영혼의 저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는 평상시에는 절대 볼 수 없는 죄들과 온갖 오물들이 떠올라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적절하게 비유하면 이런 걸 거예요. 여러분, 식혜를 먹어보셨죠? 식혜를 가만히 놔두면 밥알이 밑으로 다 단술. 우리 식혜라고 하는 단술이 맞죠? 그, 여러분 식혜 안 드셔보셨나요? <laughs> 너무 얼굴이 <laughs> 모르는 표정이라서. 식혜는 가만 놔두면 밥알이 밑으로 다 가라앉죠. 그래서 여러분 밥알을 식혜를 다 밥알하고 함께 먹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병을 마구 흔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밥알이 몽실몽실 떠올라서 다 섞이게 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이 녹아내리고 이리저리 뒹굴 만큼, 정말 지각이 혼돈에 빠질 만큼 우리 영혼을 마구 흔들어대야 저 영혼 깊은 곳에 저 식혜 안에 밥알처럼 내려가 있는 죄와 오물들이 다 떠올라 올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떠올라 올라요.
우리의 에고가 흔들리고 녹아낼 정도로 그런 광풍을 통해서 저 깊은 곳에 저 숨어있는 뽑아내야 될 더러운 것들, 죄와 오물들을 다 뽑아 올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십팔 절에 여러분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고통을 통해서 모든 죄와 오물을 떠오르게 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뭐예요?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이, 이게 연관관계, 상관관계가 있는 거예요. 다 떠올랐을 때, 그때 기도할 때 여러분, 성령의 바람이 모든 더러운 것을 날려보내고 성령의 불이 다 태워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을 정결하게 만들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고 우리가 정결하게 정화되었을 때 그들을 고통에서 인도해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고 평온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게 하나님의 이제 큰 일을 행하는 순서입니다. 여러분, 저도 돌아보니까 언제 부르짖는 기도를 했느냐, 아주 간단하더라고. 너무 힘드니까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부르짖는 기도가 나와요. 주여! 주여! 이제 성신이라도 부려야 되겠어. 너무 힘드니까 주여! 하니까 저절로 통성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영혼에 뭔가 막힌 것들을 뚫어주시고 청소하고 하나하나 고통에서 건지시고 평온의 바다로 인도하는 것을 경험했는데요. 교회에 너무나 문제가 많아서 고통하던 어느 목사님이 잠을 자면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문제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잠을 못 자니까 막 그냥 어느 한 몇 달만 지나니까 사람이 사람이 피골이 상접하고 눈은 늘 충혈되어 있고 탈모도 오고, 어느 날 자기가 목사님 자기 거울에 자기 얼굴을 보니까 <laughs> 사람이 사람의 몰골이 아니더래요. 그래서 야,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생각했는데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이렇게 죽느니 그래 기도하다 죽겠다는 생각으로 그 자기 교회에 종탑에 있는 작은 방에 들어가서 예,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희한하게 부르짖어 기도하다 보면은 딱 한 시간 단잠, 단잠을 잤답니다. 그게 좋아서 이제 그 교회 방에 가서 철야 기도를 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 주여 하고 막 부르짖어 기도하다 보면 마음이 평안해져 가지고 딱 누우면 자기도 모르게 자면 한 시간 단잠을 자고 또 일어나서 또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한 잠을 단잠을 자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본의 아니게 철야 기도를 했는데 일 년 동안 그렇게 사는지 죽는지 모르고 지나갔는데 딱 일 년이 지나고 나니까 그 많은 교회 문제가 다 해결이 되고 정리가 되고 이제 교회가 본격적으로 부흥의 물줄기를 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기도하면서 목사님 본인의 영혼에도 정화되고 교회의 문제도 정화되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부으시는 거죠. 저도 보니까 이 목회 생활하면서 뭔가 그 하나님의 큰 일을 보고 부흥을 체험한 순간은 너무 힘들어서 막 저 부르짖어 기도한 때인데, 이천십이 년도에 그 전에 와 있던 수원서부교회 청년부를 섬길 때 너무 괴로워서 저도 잠도 못 자고 한 번을 제가 졸피뎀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의사에게. 그러니까 약 세 시간을 자더라고. 세 시간을 <laughs> 처음으로. 그래서 정말 너무 괴로우니까 틈만 나면 기도했는데, 근데 제가 그래서 그때 내가 청년부의 교역자인지도 몰랐어요. 너무 내가 괴로우니까. 그런데 일 년이 지나니까 육십 명, 칠십 명 나오던 청년부가 연말이 되니까 여러분 백이십 명, 백삼십 명 딱 두 배가 됐습니다. 근데 그 뒤에 제가 회복되고 나서 삼 년간 주구장창 열심히 밤낮으로 뛰었는데 그때 숫자를 넘어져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지금도 느끼는 건 뭐냐면, 아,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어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때 그 역사를 결코 나의 열심히 뛰어넘을 수 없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여러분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단식하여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괴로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이 그들의 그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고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잊어버린 건 아니지만 여러분, 너무나 고된, 고된 고동으로 인해서 그 괴로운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이 그 언약을 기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언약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세운 언약이 그거잖아요. 내가 이 본토 지체와 아비집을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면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이루고 어, 어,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이삭과 야곱 같은 약속을 주었죠. 내가 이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고 너, 너희를 부흥, 번성케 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약속의 백성이 되게 할 것이라고 약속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느냐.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에 보면 십오 장 구 절 육십육 절에 보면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건데 아브라함이 너무 역사가 없으니까 자식도 없으니까 막 하나님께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무뼈를 보여준 하나님을 보고 믿음을 가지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을 맺습니다. 아브라함이 물어봅니다. 이 본문 전에 하나님, 이 땅을 나에게 주실 약속의 징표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순약과 이것을 제사를 드리고 그것을 쪼개서 언약의 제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이제 약속의 징표를 했던 제사의 행위인데, 그렇게 한 그날 해질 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잠든 중에 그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삼 절부터 십사 절 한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여러분 십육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라. 이게 오늘 방금 읽었던 출애굽기 이 장에 사백 년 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가서 너희가 괴로움을 당하다가 사백 년의 시간이라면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고, 문자적으로 하나님이 그 일을 어떻게 이루셨냐면 출애굽기 일 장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의 칠십일 가가 그 땅에 내려가서 어마어마하게 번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니까 너무 많이 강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혹독한 학대를 통해서 그 백성을 괴롭혔는데, 그러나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 번성하니까, 그러니까 더 근심해서 뭐야, 애굽 사람들이 더 일을 시키고 그들을 괴롭게 했습니다. 아주 강한 노역을 시키고 나중에는 뭐예요? 사내 아이는 나일강에 던져버림으로써 그들을 고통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첫째 한 가지는 이루어졌어요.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말씀은 사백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뭐예요? 출애굽할 때 성인만 이십 세 이상의 성인만 남자만 육십만 명이니까 여러분 이백만 삼백만 명의 어마어마한 인구로 여러분 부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육하고 번성한다고 하잖아요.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사백 년 만이지만 칠십 명의 사람들이 여러분 이백만 삼백만으로 불어나는 것은 지금도 인구학자들이 불가사의하게 생각한답니다. 여러분 유아 사망률이 높은 시대였잖아요. 그런데 불과 사백 년 만에 여러분 수백만의 백성으로 불어난 놀라운 이 번영이 하나님의 이 불가항력적인 여러분 이 축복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을 향한 일차적인 약속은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약속은 이루어졌지만 창세기 십오 장에 했던 그 약속은 무엇이에요? 때가 되면 너희를 이 다시 돌아오게 해서 약속의 땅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할 거라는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일으켰습니까? 요셉은 죽었고 애굽 왕을 일으켜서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뭐예요? 여호와께서 광풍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부르짖어 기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그들이 너무 괴로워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왕의 그런 핍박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고된 노동으로 인해서 기도하게 만들고, 그래서 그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일으켰습니까? 모세를 일으켜서 출애굽의 놀라운 기적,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했던 그 약속을 사백 년 만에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애굽 왕의 핍박이 등장하는 것은 오늘 시편에서 말하는 것처럼 큰 물에서 일을 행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 백성으로 후손으로 오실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 놀라운 유구한 하나님의 선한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 역사의 한순간에 누구를 들어서 애굽 왕을 통해서 혹독한 핍박을 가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견딜 수 없는 고통 때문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여러분 때가 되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그 언약을 기어가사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출애굽의 새로운 여러분 역사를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백 년 동안 그 땅에 정착해서 칠십 명이 이백만, 삼백만이 정착한 백성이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전쟁이 일어나도 여러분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혹독한 핍박이 있고 정말 간절한 하나님의 구원을 부르짖고, 그대 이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하여 기적의 문을 여시니까 그 백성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큰 일을 위해서 첫째는 광풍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 영혼이 정화되고 잔잔해질 때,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고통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시고, 여러분 광풍도 고요하고 물결도 잔잔하게 하고 평온한 중에 기뻐하는 가운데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소원의 항구는 우리 개인의 향한 하나님의 뜻의 성취이기도 하고 우리의 개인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일 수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영원한 천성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인도해가는 발걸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큰 일을 위해서 광풍을 일으켜서 우리로 하여금 부르짖어 기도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그렇게 했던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풍을 일으키는 것은 그냥 무슨 뭐 죄가 있거나 특별히 나쁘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해서 그 일을 일으킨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큰 일이 일어나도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될까요? 영혼이 녹아내리는 더 큰 광풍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뭐예요? 심령을 찢는 기도를 하죠. 저도 보니까 저도 강, 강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강하니까 작은 건 안 오더라고. 큰 게 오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빨리빨리 <laughs> 회개하기로 했어요. 아, 이게 좋은 게 아니구나. 벼락을 맞아야 뭔가 움직이는구나. 아, 그게, 그게 결코 좋은 게 아니구나. 아, 큰 게 오는 게 이유가 있구나.
그게 드라마틱한 간증거리는 되는가 모르지만 아 정말 괴롭습니다. 여러분, 어찌됐든 여러분 하나님께서 광풍을 통해서 일으켜서 하나님의 큰, 그래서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사람에게 파도가 당연히 와요. 그래서 그냥 지쳐 같은 파도가 와서 중리산이하고 영혼이 녹아내릴 때, 그때 여러분, 그때 영혼의 기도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토하는 회개가 나오고 영혼을 정결케 하는 여러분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그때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광풍을 잠잠하게 하고 우리를 평온한 중에 소원의 항구로 인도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까 박순영 집사님이 말씀에 기도 중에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전 세계적으로 큰 위기가 오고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 전쟁이 몇 년 계속되고 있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어떻게 큰 전쟁으로 발전할지 알 수가 없고, 이것이요 이제 기름값을 뛰게 해서 안 그래도 힘든 전 세계 경제에 크나큰 타격을 주어서 수출 아니면 먹고 살 수 없는 대한민국에는 삼고 현상에 몰고 있잖아요. 고금리, 고환율, 그 다음에 고물가. 한국은 어쩌면 제일 큰 커다란 파도를 맞을 수, 맞을지도 모르는 그런 여러분 위기 앞에 직면해 있고, 여러분 그냥 언론이 안 떠들 뿐이지 이미 거대한 폭풍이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 때가 되면 들이닥칠 해일이 들이닥치고 있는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광풍이 오고 있는데 캄캄한 게 아니라 이때야말로 이 땅의 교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왔구나. 하나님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함으로써 그 기도할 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큰 일이 일어날까. 여러분, 광풍이 문제가 아니에요. 광풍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하고자 하는가를 기억해 생각하셔야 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정결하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일, 놀라운 영적인 부흥의 역사가 마지막 때에 추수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 저는 오늘 다니엘 기도에 우리 현섭을 고쳐놨는데, 그럼 이런 때에 전국의 일만여 천의 교회들이 수십만의 성도들이 합심하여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다른 그 모든 것을 다 제쳐두고 아, 이 만 개가 넘는 만 오천 개의 교회들이 수십만의 성도들이 이때 정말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일이 예비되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 개인의 삶도 맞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놀라운 큰 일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큰 일을 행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 이 광풍의 때, 광, 광풍이 일어날 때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일을 이 광풍 속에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